자, 이번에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가 있었죠. 어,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기대되는 게임도 보였고 반대로 이제 조금 뭐 기대가 안 되는 게임도 많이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국 게임들도 여러 개 나왔잖아. 프로젝트 이브라든지. 그래서 뭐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나쁘지 않은 쇼케이스라고 생각을 했고, 뭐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뭐 논란 될 만한 게 있을까 이런 얘기를 좀 하자고 하면, 뭐 갓 오브 워가 최근에 이제 논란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이기도 한데, 갓 오브 워는 제가 이제 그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게 뭐 나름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 물론 이제 그 컨셉 아트나 여러 가지 밝혀졌을 때 토르가 이제 너무 뚱뚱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토르 처음에 이제 그 갓 오브 워 이제 뭐 여기에서 등장에 대한 떡밥이 나왔을 때 막 묠니르 막 나오고 했을 때 막 이제 기대했던 부분들 막 근육질에 막 엄청나게 막 세 보이 이런 거 기대했는데 어, 웬 동네 아저씨가 컨셉 아트로 나온 거야. 근데 이것 때문에 이제 좀 많이 불만사항이 있고 이렇게 있었는데, 뭐 이것도 나름대로 뭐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제 디자인 자체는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 뭐 다른 부분을 얘기 또 하자고 하면은, 기존에는 원래 여섯 개밖에 세계를 못 가는데 이제는 이제 그 아홉 개가 되는 세계 전부 다 갈 수 있게끔 만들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나름대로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 있긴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얘기를 하자고 하면 <clears throat> 현재 이제 논란되는 게 뭐냐 하면은, 중간에 이제 흑인 캐릭터가 나왔는데 솔직히 나는 그게 관심이 없었어. 왜냐면은 이제 뭐 마블도 보면 이제 그 아스가르드, 그러니까 똑같이 북유럽 신화 기반으로 해가지고 토르나 로키 같은 캐릭터를 등장시켰는데 헤임달이 흑인으로 나왔잖아. 그런 부분들 보자고 하면은 나름대로 이런 부분 저런 부분 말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뭐 아무튼 봅시다. <clears throat> 해외에서 논란 중인 갓 오브 워 제작진 발언하면서 떴는데, 공개 당시부터 앵이란 반응을 야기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에 나오는 앙그로보다 해외에서도 많은 토론이 진행 중이었는데 대체로 부정적인 입장은 북유럽 신화의 왜 흑인, 뭐 토큰 블랙 행위 그만, 뭐 어느 정도 신화적 고증을 지켜온 시리즈의 먼짓 이런 내용이 태반이고, 긍정적인 입장은 나름 귀엽게 생겼다, 게임은 게임일 뿐 뭐 이런 입장이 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라그나로크 내러티브 디렉터가 직접 논란을 진압하기 위해 토론에 참여하는데 북유럽 신화에 흑인이 없었다는 많은 유저들의 반발에 북유럽 신화의 파란 난쟁이에 대한 내용이 있었음, 로키가 그리스 반신의 아들이라는 내용이 있었음, 요툰족이 백인이라는 증거가 있었음? 너네들 시간 아껴주기 위해서 말하면 그런 증거 없었음. 내가 다 읽어봤음이라고 유저들 훈계질 시작했다. 이에 한 유저가 아프리카 신화에 관련하여 거울 치료를 시도하니까 해당 유저 바로 블락 처리했고, <clears throat> 사실상 입맛대로 바꿨으면 신화의 구절을 신화의 구절로 비약을 버리자. 뭐 디즈니 인어공주 사-, 시전한 논리랑 똑같은 전 세계의 신화 덕후 북유럽 지역 유저들이 끝도 없이 몰려와서 키베에서 논리적으로 개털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는 말이 신화적 내용이 진짜가 아닌 거 알고 있지, 너네들이 감성에 맞게 게임을 찾기 빌게, 이렇게 얘기하고 튀었다. 이거 대해서도 키베가 벌어지는데 해당 지역과 민족의 정체성에 따른 신화를 꼴린 대로 바꾸고 기존 신화 내용을 언급하면서 주장하는 건 병신이다. 대 그냥 게임인데 인종차별 멈춰, 이렇게 두 입장으로 키베 벌어지는 중이다 해가지고, 뭐 이거 말고도 이제 뭐 역사학 관련해가지고 얘기가 나왔던 글이 있었는데, 어 요거였나? 같은 훈계질 다른 반응 하면서 이제 글이 올라왔죠. 이거 봅시다. 이것부터 봅시다. 해외는 물론이고 국내까지 몇 주간 불태운 디즈니 인어공주 블랙워싱 사태. 어, 이거 유명하니까 다 알 거예요. 안데르센 동화 인어공주에서 주인공 인어공주의 머리카락이 크고 길다라고 적었다. 할머니 생일 선물 머리 하야 뭐 이런 식으로 당시 디즈니 작가진 및 흑인 인어공주에 대해서 찬성하는 유저들은 안데르센 동화를 언급하면서 인어공주가 백인이라는 증거가 없다고 주장을 했다. 아리엘이라는 캐릭터도 디즈니가 창조한 캐릭터이기에 이들이 새로운 흑인 캐릭터를 창조하는 거 오리진에 대한 훼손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이 논리는 이제 해외나 국내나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 많은 사람들은 디즈니 도-, 만화동산에서 본 아리엘을 기억했기 때문에 반발이 심하다고 고려 못하고 안데르센 동화까지 끌고 오면서 훈계질 하니까 지랄 난 건 당연했다. 이번에 갓 오브 워 개발자가 하는 짓도 원전에 백이란 말이 없어서 흑인으로 해도 괜찮다는 같은 논리적 비약이다. 하지만 당장 앙그로보다를 구글링 해보면 알겠지만 중세시대부터 백인으로 묘사해본 사실을 알 수 있고, 수오미족이면 모를까 흑인으로 바꾼 건 지리적, 문화적, 인종적 특성을 고려 안 한 전형적인 내로남불 피씨질 하면서 이미지로 요건 이제 마블 코믹스에 나오는 이제 그 헤임달이고, 요건 이제 우리가 마-, 영화로 보는 헤임달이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헤임달. 그냥 마블처럼 원전이나 원작 내용 언급 안 하고 자연스럽게 바꾸면 이렇게 불탈 일도 없었다. 당장 마블에서 흑인 헤임달, 흑인 모르도, 모르도 백작 원래 백인으로 나온다. 이렇게 백인이었나? 동양인은 이렇게 나오고, 에인션트 원도 원래는 이제 네팔인가 티베트인인가 그렇게 나오는 걸 알고 있어요. 동양인으로 나오고 있어. 근데 이거 화이트워싱으로 욕 오지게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흑인 헤임달, 백인 모르돔, 그다음에 백인 Ancient One 가지고 반 피씨 진영이나 피씨 진영이나 지랄 안 하는 게 초기 논란이 있을 수 있어도 논란을 키울 만한 추가 발언을 하지 않아서 떡밥을 차단 플러스 최대한 자연스럽게 녹여냈기 때문이다. 알고 보니 마블 세계관에서 아스가르드는 외계인이었고 카마르타지는 수천 년간 다양한 지역의 마법사들을 육성해왔다고 영화에서 긴 시간을 소모하면서 묘사했다. 이를 통해 인종워싱으로 발생하는 지리적, 문화적, 인종적 오류도 최대한 해결하려고 노력했고, 얘는 그런 노력도 없이 그냥 신화에 백인이란 말 없으니까 흑인이라 할게 라고 하는 디즈니랑 같은 논리라 가지고 욕을 처먹었다. 음. 어, 흑인 얼굴처럼 국내 여론 나쁘냐 하니까 이제 뭐 루리 웹에서는 어, 제가 다 읽어봤거든요. 왜 이렇게 이 문장 멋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반응 가지고 이제 비꼬고 있는데, 어, 맞네. 이 글이네. <clears throat> 현재 가, 가불기 걸린 갓 오브 워 상황 하면서 올라왔는데, 제작진 발언으로 더욱 심화된 라그나로크의 앙그로보다 블랙워싱 사건, 인종 바뀐 게 떡밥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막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그 이 갓 오브 워라는 작품에서 원래 갓 오브 워 삼 부작, 초기 삼 부작에서는 크레토스가 그리스인, 그리스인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그 구체적으로는 스파르타였나? 이쪽 지역 출신으로 알고 있어요. 저도. 근데 이제 그리스 신화, 그리스 로마 신화 요쪽 영역이었고, 그래서 이제 이 크레토스가 이제 뭐 제우스한테 반기를 드는 뭐 이런 내용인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로키는 원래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지만은 이제 지금 이 갓 오브 워라는 시리즈에서는 이 로키가 그 그리스인과 그 거-, 서리 거인의 사이에서 나온 캐릭터가 돼버렸어요. 로키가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주인공 아들내미가 로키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런 식인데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인종 바뀌는 게 떡밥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팬덤 내에서도 유저들이 인종워싱 논란 쉴드 치면서 후속작 대항 떡밥 굴리기 위해서 해당 캐릭터가 이집트 신화에서 온 인물 혹은 이집트 신화와의 혼혈 캐릭터라는 추측을 하게 됐다. <clears throat> 주인공 아들부터가 타 신화의 혼혈 캐릭터인지라 불가능한 추론은 아니었는데, 이 떡밥을 굴리다 보니 막 위키랑 각종 책자에 나온 정보까지 토론, 나온 정보로 토론하는 단계까지 갔는데, <clears throat> 이들은 제국주의 중심의 사관, 역사 왜곡자, 인종차별자라는 비난을 받고 있다. 왜 그런가? 고대 이집트 인종에 대한 논쟁은 과거부터 이어진 주요 역사적 떡밥 중 하나이자 민감한 주제 중 하나인데, 해당 주제를 정확하게 밝혀내기 위해서 수많은 역사학자, 인구학자들은 오래된 문건과 거주지 변동으로 인한 인구 통계, 신체 계측, 문화적 추정으로 그 정확도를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데, 결과부터 말하면, 결론부터 말하면 고대 이집트 인종이 흑인이라는 가설은 주류 학계에서 병신으로 취급된 지 상당히 오래됐다. 흑인 인종 가설은 고대 그리스의 기록으로 시작해서 제국주의 시대에 심화되었는데, 해당 사관은 당시 인종차별적인 풍조에 의해 퍼진 것으로 추정되고, 지금은 극단적인 흑인 우월주의자, 차별주의자가 아닌 이상 개소리로 취급받는 이론일 정도. 현재 갓 오브 워 개발진의 훈계질로 많은 역사 덕후 플러스 신화 덕후들이 게임 커뮤니티에 몰려있는데, 이들 앞에서 흑인 캐릭터 보고 이집트 신화 출신이 아닐까 같은 개소리 싸지르니까 그들에게 인종차별주의자라고 욕 처먹는 상황이 야기됐다. <clears throat> 일부 유저들은 레딧 신고수 초과로 차단 먹는 일까지 발생했고, 이집트 신화 추측이 인종차별 욕먹으니까 이에 그녀가 태평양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등장한다. 이는 최근 미국인들에게 디즈니 애니메이션 모아나의 영향이 커 보이는데, 모아나는 폴리네시아, 태평양섬 주민의 문화를 다룬 작품인지라 그에 대한 인지도가 상당히 올랐기 때문, 그러니까 흑인처럼 보인다는 거죠. <clears throat> 하지만 이런 주장을 하는 놈들도 지금 역덕들에게 인종차별주의자, 백인 중심의 인종관으로 욕을 처먹고 있다. 왜냐면 폴리네시아인들은 문명을 해왔으면 알겠지만 아시아에서 기원한 인종, 단순히 피부색이 검다고 흑인 취급하는 건 동양인, 흑인, 폴리네시아인들에게 심각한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 플러스 피씨충들도 발작할 소리. 실제 폴리네시아인들은 흑인 취급받는 걸 극도로 싫어한다. 즉 팬들이 쉴드 치려고 언급한 대중성 있는 인-, 신화로는 인종차별 수정주의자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고, 블랙워시 캐릭터 쉴드 치려고 뭐 하는 이제 코미디가 발생한다. 역으로 인종차별하는 코미디가 발생한다. 안 그러보다가 그냥 북유럽 신화 캐릭터다. 내로남불 피씨충 역으로 북유럽 신화들에게 훈계하는 병신. 안 그러보다가 이집트 관련 캐릭터다. 제국주의 사관, 인종차별주의자, 이집트에 대한 역사 왜곡 행위. 안 그러보다가 폴리네시아 신화 관련 캐릭터다. 폴리네시아인과 동양의 흑인을 무시하는 백인 중심의 피부색에 근거한 인종관. 역사 플러스 신화 덕후에게 훈계질했다. 제대로 가불기 걸림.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뭐 특별하게 이런 거 관련 얘기가 없지만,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배우면서 진짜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블랙 아, 아, 그 Black American 이런 식으로 안 불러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프리카에서 넘어온 흑인들은 African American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부분 때문에 사실은 이제 역사라든지 뭐든지 배우는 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현재 교육 과정에서도 인종 관련으로 조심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의 행동 나온 것 자체가 웃기다는 거야. 그래서 해외에서는 그냥 눈 딱 감고 백인으로 수정하라는 말이 나올 정도.
실제로 사람들 여론이 이제 요쪽이 훨씬 더 이쁘다 이런 반응을 내고 있는 거 보면은 좀, 네, 그렇죠. 어, 과연 이 상황 어떻게 탈출할지 궁금하다 막 이런 내용인데, 어, 약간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자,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정보를 추가적으로 찾아왔습니다. 지금 이 논란이 어떤 식이냐면, 저는 비슷한 케이스가 이제 우리가 이미 많이 겪었던 부분들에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이미 어떤 창작물에 대해서 너무나 적응을 했을 때 다른 식의 디자인이 나오게 되면은 불쾌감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대표적인 예시가 저는 그리스 로마 신화인데, 만화로 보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우리가 흔히 제우스를 연상하자고 하면은 요런 디자인을 연상해요. 저랑 비슷한 연배에 계신 분들은 요런 디자인의 제우스를 많이 연상을 할 텐데, 문제는 중간에 출판사가 이제 그 작가분을 바꿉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 많고 머리 아픈 얘기들 많은데, 이것 때문에 제우스의 디자인이 바뀌게 되고, 그렇게 어떻게 바뀌었냐, 요런 디자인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바뀌면서, 그러니까 작가가 바뀌면서 위에 있던 이미지가 밑에 있는 이미지로 바뀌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그 좀 뭐라고 해야 돼, 욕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리스 로마 신화가 십이 화였나까지는 위에 있는 그림체, 위에 있는 작가분을 쓰셨는데 갑자기 밑에 있는 걸로 바뀌면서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더 안 보기 시작한 거야. 애들이 더 안 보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당장 이거는 진짜 제 어릴 때 경험이에요. 학교 도서관에서 그리스 로마 신화 책들은 빌려보고 싶은데 못 빌려봐가지고 학교 내에서도 해당 도서를 같은 책을 다섯 권, 여섯 권, 심지어 많으면 열 권씩도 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전부 다 누군가가 빌려가가지고 없는 상황이었어. 이게 그 Y 시리즈랑 비슷한데 Y 시리즈 일부 책들은 빌리기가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거였어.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게 작가가 바뀌면서 어떻게 됐다? 대부분의 그리스 로마 신화 책들을 다시금 이제 구매할 때는 일 화가 이제 뭐 요 디자인으로 바뀐 거야. 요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사람들이 안 빌려보기 시작해요. 원래 일 화가 요거였거든. 요 디자인의 일 화가 진짜 사람들이 많이 빌려봤어요. 왜냐면은 여기에서 나왔던 게 그 그리스 로마 신화 아프로디테의 그 유명한 그 장면, <clears throat> 요 장면이죠. 요 장면을 이제 그 들고, 들고 와가지고 요거 때문에 애들이 진짜 많이 빌려봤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러니까 말 나온 김에 아프로디테 얘기도 하자고 하면은 우리가 아는 아프로디테, 미, 사랑과 미의 여신, 요런 디자인인데, 근데 우리가 하데스에서 이제 막 그 피씨 관련해 가지고 욕을 했던 적이 있는 걸로 기억해요. 왜 욕을 했냐? 아프로디테가 흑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물론 흑인도 미의 여신이 될 수 있고 미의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왜냐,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사실, 사실 그냥 논란 될 수 있지만 제가 당당하게 얘기를 할게요. 저도 약겜 많이 하고 야한 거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는 다르게 미국에서는 자연스럽게 야동 사이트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다 돼. 한국처럼 워닝 이런 거 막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얘기를 하면은 흑인 관련 태그 들어갔을 때도 진짜 이쁘다 하는 사람들 많이 나오거든요. 오히려 백인 애들보다 더 이쁜 애들 많을 때도 있어. 그런 거 보자고 하면 충분히 흑인도 미의 여신이 될 수 있지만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리스 로마 신화는 이제 백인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런 디자인의 아프로디테를 익숙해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이 아프로디테를 보고 아프로디테다, 미의 여신이다, 뭐가 미냐, 너그 미의 기준은 씨발 그냥 뭐 아프리카에서 하냐, 이런 식으로 존나 조롱을 하잖아. 이해돼요. 납득되는 부분이야. 그래서 뭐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이렇게 하데스, 아프로디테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뭐 제가 이제 대놓고 클릭해서 보여주기 힘들긴 합니다만은 어 굉장히 whitewashing 되거나 이제 조금 미화된 이제 그 팬 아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것도 나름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 왜? 못 버티겠거든, 도저히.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아는 세계관과는 다른 세계관이 연결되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머리가 아픈 거야. 물론 여기서 얘기하자고 하면 제우스 같은 경우에도 디즈니에서 제우스, 디즈니에서의 제우스 알던 사람들한테는 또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이질감 넘치는 디자인일 거예요. 어, 디즈니 제우스 요렇게 생겼거든. 헤라클레스도 우리가 디즈니 헤라클레스 이 디자인인데 우리가 그 그리스 로마 신화 만화 헤라클레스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그 보라색 머리에 사자 이렇게 끼고 있거든. 요, 요, 요 캐릭터거든요. 요 캐릭터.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얘기해드리면 저 어릴 때 헤라클레스 하면 요 디자인이었는데 디즈니 헤라클레스 보니까 이제 그 요 디자인이라 가지고 이 이질감 때문에 너무 그랬었어. 뭐 물론 노딱 각오하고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씬 많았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디즈니 로마 시대 좋아했었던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 생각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림체 굉장히 이쁘시거든. 이런 그림체. 뭐 다른 그림체가 못생겼다 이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굉장히 이쁜 그림체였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부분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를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항상 얘기한 부분이 그거예요. 우리가 이제 원작이 존재하는 부분이 있든 간에 뭐 아무튼 얘기를 할 때 우리는 다른 식으로 그리고 싶었다, 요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뭐 물론 이제 많은 영화 관련 사람들한테 굉장히 쓰레기 영화라고 욕을 먹고 있는 상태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저는 나름 괜찮게 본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이런 인종 관련 이슈라든지 이런 관련 이슈가 상대적으로 적게 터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피씨 한 거 중요하지. 솔직히 얘기를 해봅시다. 한국에, 제가 한국에 살고 있으면 피씨 논란 관련 입장에서 솔직히 크게 얘기를 안 해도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저는 미국에 살고 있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나는 동양인이기 때문에 차별당한다 하는 부분들이 조금은 있기 마련이에요. 당장 제가 몇 가지 예시를 들면은 대학교에서 그 흑인 교수가 저보고 계속 China China 해가지고 항상 제가 차이나가 아니라 코리아라고 정정을 해줬는데 한 번은 너무 열받는 거야. 그래서 제가 차이나가 아니라 코리아라고 얘기하니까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니 Chinese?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가 어 맞다 nigger 이렇게 얘기하려다가 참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었어. 내가 진짜 너무 열받아가지고 어, 내 차이나가 아니라 한국이고 다른 국가라고 계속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차이나 차이나 이지랄 처하는 게 너무 솔직히 안 입고 온 거야. 그러니까 이 새끼를 아는 척 해야 되나 이것부터 시작해서 진짜 열 너무 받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어, 진짜 여러 가지로 진짜 고민이 많이 됐어요. 그 이전까지는 제가 인종차별 관련으로 뭔가 당하고 있다는 생각을 안 했거든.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 여기서 추가적인 이제 인종차별을 발생시키자고 하면 흑인이니까 구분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뭐 어떻게 뭐 부모 백 때문에 계약교수 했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넘어가라 하면은 넘어갈 수 있겠지. 추가적인 인종차별 발생할 뿐. 근데 아무튼 이런 부분에서 얘기하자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제가 뭐 인종차별 하려는 건 아니고 그냥 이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저도 피씨적인 부분에서 접근했을 때 당하고 있는 게 많아요. 솔직히 흑인 인권 중요하다 하면서 Black Lives Matter 이지랄 하고 그것 때문에 막 화염병 던지고 해가지고 코로나 이전에 화염병 던지는 것 때문에 시내 폐쇄되고 이런 식으로 개질을 발생하는 거 솔직히 답답하지만은, 근데 미국에 사는 아시아인들 당하는 차별 더 머리 아파. 솔직히 제이 세대 미국 그러니까 이민자들, 그러니까 이제 삼 세대 이민자들 이런 식으로 이민이 와가지고 그냥 내가 이미 이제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자랐다 하는 애들이면 상관이 없는데, 다른 국가에서 태어나가지고 이민 왔다 하는 경우에는 솔직히 이 부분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일본인 출신인데, 나는 중국인 출신인데, 나는 홍콩 출신인데, 나는 대만 출신인데, 나 한국 출신인데, 그러니까 한국도 내가 북한이냐 남한이냐 이거 차이가 있겠고, 물론 북한 애들이 넘어오기 힘들긴 하지. 하지만 이런 부분들 다 중요해요. 사소한 것 같아도 중요하잖아. 여러분들 해외 나가는데 어 Japanese인 줄 알고 뭐 와가지고 아 こんにちは 아 お元気ですか 이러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일- 중국인 줄 알고 你好 이지랄 하면은 얼마나 짜증나요.
그러니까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실제로 틱톡 같은 데서도 동양인들이 받는 차별에 대해 가지고 이거 뭐 여러 가지 영상 만들고 하는 경우도 많이 보이더라고. 유튜브에 막 추천을 뜨더라고. <clears throat> 근데 그런 부분들 보면 납득이 많이 돼. 공감도 많이 되고. 물론 저는 그, 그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긴 하지만, 아무튼 그런 부분들에서 접근을 했을 때 과연 우리가 이제 피씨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자고 하면은 뭐가 옳은가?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블랙워싱 될 수 있다. whitewashing도 마찬가지로 될 수 있고, whitewashing은 이제 반페미적인, 그 반페미래, 반피씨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좀 민감하고, 하지만 blackwashing이라든지 뭐 혹은 이제 뭐 아시아인으로 바뀌는 거는 뭐 yellowwashing이라고 할게요. Yellowwashing 같은 거 되고 충분히 납득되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해요. 왜? 지금 현재는 피씨이기 때문에 과거처럼 백인이 사상을 주도해가지고 전 세계를 이끌어 나갔다, 이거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 뭐 솔직히 나중에 한 몇십 년 지나가지고 얘기하자고 하면은 뭐 몇십 년까지는 아닐 수도 있어. 한 당장 몇 년 뒤 얘기일 수도 있는데, 삼국지를 <clears throat> 넷플릭스나 뭐 할리우드 리메이크를 한대요. 그래서 삼국지 한국에서도 좋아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니까 기대할 거 아니야. 근데 삼국지를 해외에서 만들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관우, 유비 이 중에서 뭐 유비가 백인으로 나와. 그래서 장비가 흑인이야. 그런 경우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 그 다음에 이제 뭐 관우는 뭐 누구야, 저 그 엽문 찍으셨던 분, 이분이 이제 역할 맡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laughs> 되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논란이 있으려면 논란이 있을 수 있거든. 근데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뭐라 얘기를 못하는 게 결국에는 그쪽 문화 사람들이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피씨엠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자고 하면 나름대로 납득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 부분에서 접근을 했을 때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굳이 블랙워싱을 하면서 이렇게 뭐 개발자들이 백인이라고 언급했던 적 없는데 이질할 필요 없이 우리는 이제 어 그 작품을 연재를 하면서 우리만의 세계관을 조금 구축하고 싶었다. 이에 대해서 불쾌감을 느끼신 분들은 죄송하다. 요 얘기로만 끝내면 돼요. 그러면은 흑인 캐릭터가 나오든 백인 캐릭터가 나오든 동양인 캐릭터가 나오든 상관을 안 해. 왜? 비슷한 케이스가 마블에도 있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창작물이기 때문에 현실의 신화와는 조금 다른 부분을 넣어주고 싶었고, 여기에 대해 가지고 뭐 새로운 부분들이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기대만 해달라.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들이 그렇구나 생각하고 굳이 피 터지게 싸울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하데스 같은 게임들도 그리스 로마 신화에 착안을 했지만 흑인으로 아브로디테가 나왔어. 이거 불편합니다, 불쾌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온갖 이제 욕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그런 일까지는 안 벌어졌어. 왜? 그 이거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인 언급 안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냥 아, 아프로디테가 미, 사랑과 미의 여신이지만 개빡게 생긴 흑인이네? 어, 나는 니그로한테는 뭐, 뭐 안 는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미의 여신 아님 이렇게 취급해버리고 그냥 얘 관련해가지고 스토리 루트 안 타버리고 그만이야. 그, 그, 그거 제외하면 솔직히 이 게임 하면서 뭐 얘가 흑인이라서 엄청나게 불편하고 문제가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루트를 안 타고 얘 관련 스토리 안 타고 그렇게만 해. 그냥 백 퍼센트 클리어 포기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 똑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불편하면 게임 안 하겠지. 근데 굳이 이 상황에서 개발자가 그 전쟁을 벌이는데 참여해가지고는 불을 꺼뜨려도 모자랄 판에 기름을 더 붓고 있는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피씨가 욕을 처먹는 가장 큰 이유가 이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논란을 훨씬 쉽게 꺼뜨릴 수 있는 수많은 방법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논란을 증폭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더 머리 아프고 복잡하게 만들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 이런 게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떤 부분에서는 뭐 굳이 따지면 저는 사펑이 게임 퀄리티 때문에 욕을 바가지로 먹긴 했지만 나름대로 피씨에 대해서 잘 접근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얘네들은 완전히 미친놈처럼 해버리니까 그냥 피씨든 아니든 간에 납득을 해버리는 거야. 예를 들면 이제 광고판 보면서 트랜스젠더가 나왔어. 이제 역캔데 고추를 달고 있어. 이거에 대해 가지고 피씨 진영은 트랜스젠더를 미화했다. 반 피씨 진영은 이 씨발 이게 뭐냐 했는데 씨디피알이 어떻게 반응해요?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는 내가 고추 달고 싶으면 고추를 마음대로 달 수 있고, 내가 남자인데 고추 달기 싫다 하면은 고추를 뗄 수도 있다. 반대로 내가 남자지만 여자 몸 쓰고 싶다고 하면은 기계 몸 써가지고 충분히 내 인격을 거기다 집어넣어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여? 아, 맞다. 사이버펑크 세계관은 그런 세계관이구나. 이런 세계관으로 그리고 있구나. 납득을 하면서 넘어가요. 물론 이렇게 되면 다른 논란 발생할 수 있지. 예를 들면은 기존에 있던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의 이제 기계 몸으로 대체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인간인가 아니면은 그냥 기계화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의 실질적인 인권은 다른 데 있는 건가, 우리가 뭐 통속의 뇌인가 막 이런 식의 고뇌가 나오는 그런 부분들을 그냥 간단하게 스킵시켜버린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불만점이 나올 수 있고, 실제로 사펑 게임 자체만 보면은 기계화로 몸 바꾸는 거에 대해 가지고 캐릭터들이 불쾌감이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 민감하게 반응했던 거 생각해 보자고 하면은 아쉬운 부분들 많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뭐 피씨 관련으로 논쟁이 터지진 않았잖아. 이렇게 회피할 수 있는 영역들은 많았어요. 근데 굳이 이거를 내가 불타고 있는 데에다 기름을 불 필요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결국엔 이게 피씨의 한계라고 해야 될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음, 자기네들이 세계를 올바르게 바꾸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일 더하기 일이 이고 이 더하기 이가 사라는 부분들을 부정하고 있는 거거든. 이미 과거 역사에 의해 가지고 뭐 황하 문명은 아시아의 문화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집트 문명은 이집트 사람들의 문화고, 이런 부분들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피부색이 까맣게 보이기 때문에 얘들은 흑인이니까 지켜줘야 된다, 이 지랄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 따지면은 한국에도 흑인이 있거든요. 약간 좀 오랫동안 햇빛 많이 받아가지고 피부 좀 까매진 중학교 남자애들 흑인인 거야. 얘들 논리에 따르면. 얘네들이 성인 돼가지고 피부 다시 뽀얘져도 어? 황, 그, 그 백혈증 걸린 흑인인갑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웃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올바름이라는 단어 아래에 남들을 위해서 내려다보는 그런 안 좋은 부분들이 퍼져나가면서 발생했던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안 좋은 거지. 어떻게 보면 슬픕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게 빠르게 어떻게 좀 무마돼가지고 어, 좀 괜찮은 상황이 왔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